어, 리뉴스컬트라로 치료할 수 있는 부분은 볼륨 감소와 탄력, 모공과 피부 맑게 하는 쪽에 굉장히 효과적이고요. 아무래도 눈가, 미간, 어, 이마 같은 주름, 표정 주름은 보톡스의 도움을 좀 받으셔야 됩니다. 어, 리뉴스컬트라 외에도 이제 팔자라든지 무턱이라든지 볼살이 너무 빠진 경우에는 리뉴스컬트라는 자연스러운 자기의 젊은 콜라겐만 만들어주는 거지, 심하게 빠져있는 부분은 필러가 조금 더 보충이 되어야 더 아름다운 라인을 만들 수가 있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처져 있는 경우에는 리뉴스컬트라 플러스 처진 거를 잡아주는 거상 실 리프팅을 추가로 시술하시면 좀 더 젊음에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. 저희는 이런 여러 가지 치료를 사람에 따라 노화의 형태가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진료 후에 얼굴 형태, 노화 형태에 맞게 맞춤형으로 치료해 주는 것이 저희 돈암고운세상의 맞춤형 리뉴스컬트라 치료법입니다.